안녕하십니까. 서울 명문교회 이덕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46장 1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으로 흥망성쇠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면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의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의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전쟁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애굽과 바벨론의 한판 전쟁, 유다력으로는 여호야김 4년에 일어난 이 전투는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유명한 갈그미스 전투입니다. 한마디로 갈그미스 전투는 바벨론 대 당시에 두 강국 애굽과 바벨론의 흥망성쇠를 걸어놓은 전투 전쟁이었습니다. 마치 우리 근대사의 태평양 전쟁, 일본과 미국이 죽기 살기 전쟁했던 것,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떨어짐으로 완전히 전쟁이 마무리된 것처럼 이런 2차 대전하고 비유할 수 있고요. 또 독일의 2차 대전 나치하고 유엔군하고 전쟁, 유엔하고 전쟁했는 연합국, 당시에는 연합국이죠. 연합국하고 전쟁, 죽게 살게 전쟁한 내용이 바로 세계대전인데, 이 당시에 중동 세계의 질서를 재편하는 애굽 대 바벨론 전쟁이 바로 갈그미스 전투였습니다. 이 갈그미스 전투에 결국은 애굽이 짐으로 완전히 바벨론의 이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 전쟁을 왜 하죠? 전쟁은 한마디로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패권주의라 그러지 않습니까? 한 나라가 강해지면 이웃 나라를 못 살게 만들고 그 나라들을 정복해가는 그런 것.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그렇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실은 전쟁을 벌리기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 앞에 30년 전에 일반 사람은 잘 모르는데 을묘 이제 전투가 있었는데 을묘년에 을묘왜란이라고 그럽니다. 전라도 지방으로 그 왜군이 10,000명이 들어옵니다. 선조 앞에 있었던 전투죠. 그래서 왜군이 30년 전에 임진왜란 일어나기 30년 전에 왜군이 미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전쟁 양상이 어떻게 벌어지냐면은 정사였던 황윤길 서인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부사였던 김성일 이 같이 이 1490년에 파견이 돼가 통신사로 가서 파견해가지고 봅니다. 근데 정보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웃겼냐면은 대마도주는 우리나라를 샅샅이 다 그림을 그려가서 정보를, 요즘 정보전으로 얘기하면 49대 0이에요. 일본을 얼마나 우습게 알았냐면 제주도 밑에 붙어있는 한 섬으로 알았습니다. 그 당시에 세계 지도 보면요, 우리나라의 4분의 1밖에 일본 그림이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전혀 모르는데 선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겁니다. 동인 서인이 다르니까 황윤길은 와가 전쟁 일어납니다. 얼마 있어 오는데 눈빛이 흉흉하고 도요토미 보니까 굉장합니다. 한쪽에 부사인 김성일은 아이 도요토미 내가 봤는데요, 눈이 쥐새끼처럼 생겨가지고 에이 그 전쟁할 인물이 못 됩니다.
묻습니다. 대신들이. 전쟁 이유가 뭐냐? 명나라를 치러 가려는데 길을 비켜달라 합니다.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요. 한국보다 4분의 1밖에 안 되는 그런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명나라를 어떻게 그 큰 나라를 쳐들어가 말도 안 된다 해가 무시하는데, 선조는 그래도 답답하니까 혹시나 싶어서 30년 전에 있었던 을묘왜변에 해가지고 사람들을 부릅니다. 10,000명 정도 왔는데 이번에 전쟁에 오면 또 전라도로 올 겁니까? No. 전라도로 온 것이 아니고 부산 진으로 오는데 15만 대병이 오는데 듣도 보도 못한 조총을 들고 올라옵니다. 전쟁 양상이 전혀 게임이 안 돼서 환난과 고통을 겪게 되죠. 전쟁은 왜 일어납니까? 지금 중국이 자꾸 커지는 거죠. 불안정한데 중국이 대륙이 통일이 되고 힘이 있으면 반드시 주변 국가를 침범했습니다. 패권 국가라죠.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또 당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명나라, 청나라, 송나라 때 계속 조공바쳐야 되는 꼴이 또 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세계 재편상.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흥망성쇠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잘 알고 주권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우리 민족이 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 묻고 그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 땅을 지켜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불평하고 불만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